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셔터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샤이니 블라인드.
Je passe toutes les nuits à marcher dans les rues et je laisse mon ennui le long des avenues. Je passe toutes les nuits de comptoir en comptoir où nos soirées de folie se rappellent à ma mémoire. La nuit est claire et pas à pas, les heures passent une à une, la tête en l'air, j'entr'aperçois les mouvements de...
어, 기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이 기자입니다.
네, 오늘 우리 빵집에 나 이 길에 빵집 있을 거라고 생각도 못 했는데.
아, 그러니까. 어, 생긴 지 얼마 안 됐죠?
어, 빵집 이름이 뭐라고?
어. The Bake. 베이커리 카페.
짜잔. 어, 야,
건물이 예쁘네요. 빵집을 저희가 또 어, 식당만 다니다가 빵을 먹게 생겼네요.
이렇게 들어가 봅시다.
네.
아, 예쁘다.
어유 여기 뭐 샹들리에 샹들리에도 큰 걸 달아주셨네.
이게, 이게 그거잖아.
네? 이게 뭔데요?
High ceiling for here.
아, 아이실레. 잘 해놓으셨네. 와, 예쁘다.
음. 오.
약간 한국 카페 느낌 나는데?
야, 꽤 넓은데, 자리가?
네, 꽤 넓어요, 꽤 넓어.
어.
오.
이 노란색이 컨셉인가 보다.
그니까요.
어, 아니네. 주황색도 있고.
상당히 넓은데?
음.
어, 되게 넓다.
여기 그 노트북 갖고 와서 일하면서 딱 빵 먹고 커피 먹고 하기 좋겠다.
하루 종일 뻐개도 아무 안 할 것 같은데.
아. 아.
<laughs> 아, 아, 저기 있어, 이제. 빵집.
빵집이니까 빵을 한번 봐야죠.
빵이 잔뜩 있네.
네.
자,
알몬드 크로아상.
아몬드, 애플.
네. 애플 페이스트리. 어, 식빵 봐.
오, 예쁘다.
식, 식빵이. 어, 야, 이거 약간 가르마를 예쁘게 탔어요, 식빵이. <laughs> 이렇게 예쁘게 가르마를 탔어.
이제 네 식빵으로 부르면 되겠네. 어, 빵 종류 많네.
맛있겠다. 네. 음. 이거는 여기서 다 구우시는 건가?
내가 듣기로는 그래.
네? 한번
사장님이 매일 아침마다 저기 사, 사장님으로 보이는.
여쭤볼게요. 사장님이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 사장님 되시는 거죠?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어, 굉장히 예쁜 카페 겸 베이커리네요.
네, 맞아요.
어, 이- 직접 이 빵들을 여기서 만드시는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아침마다 굽고 있어요. 그리고 네네.
매일 아침?
그리고 그 전날에 준비해 놓고 이제 저희 도우 컨디셔너에다 다 넣어 놓은 다음에 이제 아침마다 제가 나와서 굽고 있어요.
어, 어. 네. 네. 아, 직접, 사, 사장님 직접.
네네, 제가 구워요.
와. 어, 이게 사장님이 직접 구워주시는 빵이라고 하니까 설명을 직접 한번 들어볼까요?
아, 네.
네.
네네.
제일 자신 있는 게 어떤 거세요?
아, 저희는 이제 식빵에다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요.
이 여기서. 예, 이거, 네.
왜냐면 이 식빵을 이용, 똑같은 이 반죽을 이용한 빵들이 굉장히 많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만드는 샌드위치에 쓰이, 쓰이는 빵이기 때문에 이제 신경을 많이 써서 이제 저희가 정말 자신 있고 잘 팔리는, 네.
어, 어. 식, 그, 아니, 이게 보기에도 예쁘고 되게 커요.
아, 네, 맞아요.
<laughs> 일부러 약간 빅 사이즈로 만드신 거예요?
네. 네, 맞아요. 크고 이제 오랫동안, 오랫동안 즐기실 수 있게.
어, 진짜 오래 먹겠네, 이거. <laughs> 이거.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좋아하는 이제 무화과 빵. 네, 무화과랑 이제 단호박이 들어있는 빵이고요.
무화과. 네.
이거 이제는 이거는 밤이랑 그 녹두가 들어간 빵이고요.
네. 녹두요?
네.
음.
그리고 버터크림이랑 이런 것들도 다 제가 다 직접 만드는 거고요.
음.
이런 소보로 위에 뿌리는 것도 다 제가 만들고 모카크림도 다 제가 만들고 해서 제 손길이 들어간 빵들입니다.
어. 사장님은 빵을 어디서 배우셨어요?
아, <laughs> 네.
잠시만.
아, 저기, 저는 이제 빵을 집에서 홈 베이킹으로 처음 시작을 했고요.
죄송합니다. 네.
이제 이 bake를 처음 인수하게 됐을 때, 그때부터 진짜 본격적으로 속성으로 배웠어요.
네. 아.
이제, 그리고 저 혼자서 공부도 정말 많이 하고, 유튜브도 보고, 제가 실험도 해보고, 망하기도 하고 하면서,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는 거를 정말, 어, 진짜 속성으로 빡세게 공부해서 이제 하게 됐습니다.
네네. 어. 어. 어.
네, 맞아요. 빵순이에요. 저 빵 먹는 걸 너무 좋아해서.
손님들 반응은 좀 괜찮으세요?
네, 보니까 어, 확실히 단골이 생기는 게 눈에 보여서 너무 뿌듯하고요.
아, 진짜요?
네.
어,
그리고 이제 잘 나나, 나가는 것들 위주로 더 많이 만들고 더 신경 쓰고 그리고 이제 물어보기도 하고 이제 뭐가 더 어, 바뀌었으면 좋겠나 아니면은 뭐가 더 있었으면 좋겠나 하는 것들 피드백도 좀 받고 있어요.
네. 여기 사실 애틀랜타 이 지역이 빵 경쟁이 엄청 치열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유명한 빵집들도 많이 있고 로컬 빵집들. 그래서 야, 거기서 이 살아남으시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여기 그 베이크 이, 이 지점에 가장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자랑 몇 가지만 해주세요.
네, 네. 어, 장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빵도 맛있지만 이 빵을 여기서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거에 정말 큰 자부심을 느끼고 있고요.
네. 어우. 네.
저희 커피도 정말 맛있고 그래서
커피를 한번 주문을 해볼까요?
어, 궁금한 게 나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 보니까 케이크도 있는데
아, 네네.
오.
케이크도 직접
네, 케이크도 제가 데코하고 이제 시트부터 크림까지 딸기 써는 것도 다 제가 하고 있는데요.
어.
어, 케이크는 아직 제가 전문가는 아니라서 작고 싸게 팔고 있어요.
어, 아, 진짜 싸다.
왜냐면
야, 22불이야.
22불이 <laughs> 네.
요새 이런 가격을 볼 수가 없어요.
네. 일부러 제가 좀 작고 싸게 만들고 있고요. 어, 왜냐면은 케이크를 배웠지만 아직 실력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제가 연습을 할 수 있고 계속 어느 정도 팔려야 제가 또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일단은 싸고 이제 맛있게 만들어서 산 사람들이 아, 여기 케이크 괜찮았다 하고 다시 오실 수 있게 예, 신경을 쓰고 있어요.
어. 어, 이거 이렇게 나가도 돼요?
네, 괜찮아요.
이렇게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그러면 문 닫을 때 오면 공짜로 받아가지고 되겠네.
아, 아, 케이크 그리고 주문하시고 싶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만들어 드려요.
어, 네네.
네.
그러면 월화수목금토일 주 7일 오픈하시는 거예요?
네, 주 7일 오픈 7시 반부터 9시 반까지. 네.
음.
저는 쉬는 날이 없어요.
과로, 과로하시는데, 과로.
아직 아, 괜찮아요. 저는 너무 즐겁게 일하고 있어서.
네.
<laughs> 네.
우리 빵 맛 좀 보자.
네.
네.
빵을 뭘 먹어볼까요? 일단 식빵 먹어봐야 될 것 같고, 그죠?
좋아. 네, 식빵 한번 뜯어보고요. 식빵. 어, 그리고 좋아하는 뭐 취향, 다, 빵은 취향을 많이 타서.
그렇죠.
소, 네, 네, 맞아요.
이거 기본 아닙니까? 기본.
소보로?
본부
아이, 또 아재 티를
빵의 기본.
빵, 소, 소.
내시네, 또. 아이, 아이, 아니야.
아재가 아니고 이게 기본이라고 기본.
저도 이거 고르려고 했어요.
아, 아, 그리고 에그타르트도 한 개 하고요.
네. 에그타르트 이거요.
네네네.
어, 인기 상품.
네, 인기 상품.
에그타르트. 그 다음에, 어, 이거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그리고 네, 이거는 누텔라 트위스트라고 누텔라 들어간 네.
어, 맛있겠다. 누텔라 들어가면은 반칙 아닙니까?
아, 그쵸.
<laughs> 네.
맞아요.
음, 그렇죠.
초코는 거부할 수 없죠.
네.
네, 그리고 쿠키 하나 가져갈게요.
이렇게 쿠키. 어, 쿠키는
네, 좋아하는 녹차 쿠키 하나.
아, 녹차 쿠키.
네, 녹차 쿠키 맛있어요.
마차 쿠키라고 써 있는데?
네, 맞아요. 마차, 말차 쿠키.
<laughs> 마차 쿠키.
저것도 먹어봐야 돼. 눈에 띄네.
아, 눈에, 눈에 띄네.
아, 눈에 띄네. <laughs> 맞아요.
눈에 띄네.
네, 좋아요.
오케이.
아, 자, 들어가.
방금 점심을 드시지 않았습니까?
나 먹을 기억이 없어.
아, 그래요?
아, 디저트.
어, 오케이.
아, 네. 빵집이랑 옷 색깔 잘 어울리지 않네.
진짜 빵- 빵처럼 생겼네.
네, 여러분 이제 앉았습니다 자리에.
네. 여기 단체석이 한 24명 들어가는 거 같네요.
어,
음, 참고로 여기는 주말마다 예약이 지금 한 1, 2주 꽉 차 있다고 하니까 이제 단체로 오실 분들 미리 예약하셔가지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 음. 아, 여기 한국 빵의 자존심, 소보로.
뭐부터 드셔보시겠어요? 아, 소보로. 음, 소보로. 어,
음료입니다.
와, 이건 뭐야?
와, 뭐예요?
제가 좋아하는 음료 두 가지고요.
네.
네.
이거는 자몽에이드고요.
네.
이거는 복숭아 히비스커스 티예요.
복숭아
본
네, 둘 다 카페인 없는 거예요.
히비스커스?
히비스커스요.
히비커스 티, 그건 뭐 뭐예요?
히비스커스? 이게 뭐예요?
어, 이거 일종의 꽃인데요. 이제 이런 색깔을 내주는 되게
어. 어.
아,
향기로운 차예요.
와우.
오,
네,
이게 자몽에이드라고 했네?
어,
자몽에이드.
이게 무슨 히비커스 뭐 이거 시계.
<laughs> 이게 복숭아 히비, 히비스커스고요.
히비 히비디 히비디 디비디.
네. 히비, 히비 머시기.
너 둘 중에 뭐 마실래?
저, 제가 고- 선택권 있나요?
당연하죠. 항상 언제 언제든지.
그럼 히, 히, 히비, 히비 머시기 하겠습니다.
그럼 내가 히비 모시기 먹을게. 자몽을 먹어볼게.
네.
오, 그 뭐 카페인 없다 그랬나?
보세요.
아, 방금 뭐 뭐가 없다 그랬지?
둘 다 카페인 없는 거. 둘 다 카페인 없는 걸로.
뭐 없다 했어요? <laughs> 사장님, 사장님은 좋아하는 거라고 하지 않았어요?
좋아하는데 뭐 안에 탄산이 안 일단 뭐?
음, 야, 맛있다.
여러분 이 탄산이 들어있는데 약간 좀 순수한 탄산 맛, 좀 화학 그런 맛이 안 나는.
네. 음, 음. 탄산이 약하다는 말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어, 맛있는데, 이건? 자몽?
음, 이게 맛 더 맛있을 것 같은데?
음.
맛 좀 보자.
음, 상큼하다. 상큼해.
어, 여기 좀 더 부드럽네.
그래요? 그럼 바, 바꿔 먹을까요?
아, 이건 탄산이 없구나.
<laughs> 저는 이게 좀 더 맛있는데.
아, 그래요? 이거 뭐 이게 더 나은데.
오케이. 이거 맛있네. 자, 자몽.
음. 소보로의 특징.
특징?
음.
겉에 위에 올라가 있는 이 곰보.
어.
요게 맛있죠.
맛있어야 되고 안에는 또 부드러워야 되고.
어. 부드러워야 되고. 어.
Duluth에 있는 그 빵집보다 맛있다.
<laughs>
Duluth 빵집이 어디 어디인지 궁금하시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수완이에 있는 그 빵집보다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요?
어? 다시 한번 먹어볼까? 도라벨에 있는 빵집보다 맛있는 것 같아.
<laughs> 뭐 제일 맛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laughs> 와, 근데 사장님 대단하시다. 매일 아침에 직접 만들고 또 나와가지고 일하시고 주말도 없이. <clears throat> 요즘은 제가 봤을 때 이게 메인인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그 카페 같은 데 가가지고 공부 많이 하잖아요. 일도 많이 하고.
어, 그렇지.
그러면 이제 너무 오래 있다 보면 좀 눈치도 보이고 이러는데 아까 사장님 말씀하시는 게 우리는 장소가 넓기 때문에 마음껏 잠 <laughs> 공부하면서 이거 하나 시키면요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습니다.
음, 마음대로. 잠만 자지 마라.
<laughs> 이건 진짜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어.
에이, 식빵, <laughs> 식빵도 어떤 욕으로 쓰이지 않나.
한 이틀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이렇게 해야 되나?
잘라야 되지?
<laughs> 격발을.
사장님, 이거 좀 잘라주세요. 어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어, 금방 또 잘라오시네.
어유, 네, 네. 네. 네.
이야, 크다.
와, 커. 이건 진짜 하루 종일 먹겠다.
와, 되게 촉촉하다.
네, 네. 아니, 이거 되게 촉촉한데?
음.
음, 향기도 좋고. 이제 요 빵으로 뭐 샌드위치도 만들고, 이 반죽으로 다른 빵들도 만들고, 가장 기본이 되는 거라네요.
야, 최근에 먹은 식빵 중에서 이게 여러분 광고가 아니라서, 아, 광고가 그래서, 광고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다.
음, 음. 최근에 식빵을 좀 드셨어요?
우리 집은 많이 먹지.
음. 저는 식빵을 이런 크기로 잘라서 먹어본 게 처음인 것 같은데. <laughs> 이런 크기로. 그러니까 되게 촉촉하다.
음, 껍데기도 딱 적당하게 쫄깃쫄깃하네.
음. 그, 그 여자분들이 의외로 빵집 그 고르는 기준이 식빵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맞아. 어, 그치.
그죠? 식빵은 되게 중요한 건가 봐요.
니는 빵집 고르는 기준이 뭐야?
소보로죠. <laughs> 뭔데요?
가까이 있는데.
아까 있는 거?
집에서 제일 가까운 거.
아, 그치. 뭐 생각해보니까 맞는 것 같네. <laughs> 다시 생각해보니까 빵집을 고른 적이 있던가 싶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브런치인데 되게 오래까지 합니다. 2시 반인가? <laughs> 점심시간 훨씬 지나서까지 해요.
어.
어.
좀 궁금한데.
한, 한 번 더 찍어? <laughs> 한 번 더 찍어?
다음 주에 한번 더 보자.
다음 주에 한 번 더? 어. 딱 사이좋게 먹으라고 두 개 들어있네요. 참 저희가 이렇게 한치 앞을 모르고 빵을 먹을 줄 모르고 저희가 점심을 바로 전에 먹고 왔기 때문에.
음. 이제 획기적이었지. 눈에 띄네, 처음 나왔을 때.
어. 음. 달고 좋다. 달고 좋아. 여기에 이제 아메리카노 한 잔 쪽 빨아주면
음.
아 좋다.
이거 잼 있잖아.
응.
그 끈적끈적한 그 느낌 그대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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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또 이렇게 끈적끈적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는.
음.
요거 우리 저기 서부 가서 많이 본 거 아닙니까? <laughs> 이런, 이렇게 생긴 바위가 많이 있었는데. 와, 이 바위 겹겹이 쌓인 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 생긴 그 빵 있지 않나?
누텔라 뭐였더라? 네, 누텔라 뭐입니다. <laughs> 이런.
그치, 우리가 이 이름을 다 알면 우리가 빵집을 하고 있었겠지.
그렇죠. 그렇죠.
음.
예. 음. 아이고 달다. <laughs> 빵은 역시 커피랑 같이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빵은 약간 좀 딱딱하다 그래야 되나?
음.
좀, 좀 쫄깃쫄깃하네.
네, 네. 달고 쫄깃하고.
음. 그래서 초콜릿이 딱 한몫하네.
네. 음.
야, 이건 뭐라고?
아, 에그타르트
음.
였나?
맞아, 맞아, 맞아.
음.
에그 타르트.
음. 이게 그렇게 인- 인기 상품이래요? 사람들 되게 많이 산다요?
아, 이제 입안에 넣으면 싹 이렇게 사그라들 것 같지 않나?
네. 오. 일단 딱 자를 때 느낌이 좋아.
어, 그래.
음. 음?
와, 맛있다.
음.
음. 손 반죽 전부터 모든 재료를 진짜 거의 홈메이드 수준으로 직접 다 준비한대.
음. 아, 네. 보통 일 아니다, 그죠?
음, 이거 소스, 소스라 그래야 되나? <laughs> 뭐라 해야 돼? 뭐, 뭐, 하여튼 이런 거를,
<laughs> 네. 음. 내용물. 어, 맛있다, 이거.
어, 맛있다.
어.
음.
음. 인기 상품인 이유가 있네요.
One pick 정해졌네.
음.
니는. 나는 식빵.
식빵? 음, 저는 이거, 에그타르트.
쿠키. 녹차 쿠키예요.
음. 마차 쿠키였습니다.
바삭바삭한 쿠키가 아니고 쫀득쫀득한 쿠키.
음. 음.
그지?
맛있다. 쫀득쫀득해서 약간 떡 같은 느낌도 있고, 응.
그럼,
맛있나요?
야, 취미로 시작했다 그랬나, 아까?
네, 네.
어, 꿈이 이루어졌네.
그리고 거의 독학 수준으로 했- 했다잖아요. 미친, 미친 듯이 하셨겠지.
미친 거 아니야?
미친, 진짜. 약간 일에, 일에 미친 스타일?
음.
월화수목금토일 그냥 막.
아, 이렇게 자기 가게까지 딱 차리고. 음.
음, 되게 즐거워 보이시더라고요.
맞아. 너도 즐거워 보여.
우리 뭐 다 즐겁지 뭐.
빵 먹을 땐 침을 안, 안 흘리는구나.
아, 이게 없네. 이게 없어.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 우리 한번 빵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인테리어도 너무 잘 해놓으셨고, 일단 넓어요.
음. 어, 공간에서 압도하네, 진짜.
너무 넓어. 음. 진짜 하루 종일 죽치고 앉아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사장님이 장려하시기 때문에 눈치를 안 봐도 됩니다.
맞아.
아까 식빵 하나 사면 하루 종일 먹을 수 있고. 음, 학생들한테 정말 좋겠다.
그리고 여기, 음, 그리고 여기 단체석 또 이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교회 끝나고라든지 뭐 이렇게 예약하시면은 뭐 충분히 담소 나눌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한 것 같고 더 중요한 거는 브런치 또 한다니까 우리가 이번 주 한 다음 주쯤에 나와가지고 한번 브런치도 한번 먹어보고 그럽시다.
맞아요. 아, 브런치. 어, 그것도 먹으러 와봐야죠. 네. 케이크도 22불 말이 돼요? <laughs> 케이크 요새 그런 가격이 있나요, 지금?
감사하지.
어.
어.
생일 때마다 깜짝깜짝 놀랐는데 케이크 가격 보고 와 이러는데
미리 사놔야겠다. <laughs> 아, 예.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